냠냠제주 멤버들이 처음으로 마라도에 갑니다. 출발 삼십 분 전까지는 표를 사야 해요. 배 타는 곳으로 가는 길, 두근두근 저 멀리 배가 보이네요. 마라도행 배를 탑니다. 배에 타기 전에 표와 신분증을 함께 보여줘야 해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멀어지는 송악산, 멀어지는 산방산. 배가 멀어질수록 두 개의 산이 더욱 근사하게 보입니다.
그때는 그 물이 없으니까 동네에 경찰서 가서 물 얻어먹고, 여기 물 웅덩이가 있어. 가라앉으면 깨끗해. 그 위 물 떠서 설거지하고 밥 지어 먹고.
드디어 마라도에 도착. 저기는 절벽 아닌가요? 상상과 전혀 다른 마라도의 첫인상. 마라도에 머무르는 시간은 두 시간이에요. 두 시간 후에는 정해진 배로 돌아가야 합니다. 짧은 시간, 알뜰하게 마라도를 여행하는 팁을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길을 따라 걷지 말고 해안을 따라 걸어보세요. 푸른 바다를 먼저 바라보고 이렇게 길을 따라 걷는 사람들의 멋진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한라산 배경으로 사진도 찍고 걷다 보니 물 웅덩이가 나오네요. 두 번째 팁, 이 물 웅덩이를 놓치지 마세요. 오래전 마라도에서는 이 물 웅덩이에 고인 빗물도 소중한 생활용수였다고 해요. 바다와 하늘과 물 웅덩이를 배경으로 찰칵, 정말 근사하지요? 돌아보아도 돌아보아도 참 멋진 마라도 풍경입니다.
어? 새 많아.
마라도에 새가 있는 모습도 신기하고 고양이와 놀기도 했어요.
그늘을 좋아하는 고양이였어, 잊어보니까.
무엇보다 곳곳이 사진 찍기 참 좋은 곳. 세 번째, 최남단 비에서 사진 촬영. 여기가 우리나라 가장 남쪽 끝. 최남단 비에서 사진 촬영 놓칠 수 없겠죠? 네 번째 팁, 이 작은 섬에 있는 절, 성당, 교회를 찾아보세요. 있을 건 다 있는 마라도입니다.
다섯 번째는 저 멀리 보이는 마라도 등대. 마라도 등대는 지리적으로 아주 중요한 곳이래요. 계속해서 해안을 따라 걷고 걸어봅니다. 바람은 많이 불어오지만 멀리 보이는 한라산이 운치를 더해주네요. 마지막으로 마라도에서 꼭 봐야 하는 것은 바로 가을 억새입니다. 이 풍경이 가을에 마라도에 와야 할 이유. 눈부신 억새 사이를 걸어볼까요? 부지런히 돌아보니 약간 출출해집니다. 마라도 짜장면 먹고 갈까요? 비주얼이 조금 특이한 짜장면, 짬뽕, 탕수육.
김숙희는 어, 그래서 반절 잘라 잘랐어. 어때? 맛있어?
공복이
어. 아, 시장 반찬이야?
지나가는데 아.
안녕 마라도, 다음에 또 만나요.